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자, 어제 오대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제 영상에서 급등하기만 하면은 12만원 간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이 거래량이 언제나 문제예요. 거래량이 그만큼 붙어주질 못해서 결국은 12만원까지 올라가는 데는 실패를 했지만 결국은 상승세를 이어나갔다. 오늘 이 상승세의 원인이 뭔지, 여기에 더해서 왜 거래량이 한화오션으로 몰려주지 않은 것인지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오늘은 이 부분 체크를 해나갈 것이고 이후에 어떤 흐름을 가져갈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거기에 더해서 추가 상승하자라고 상승 기원이라고 댓글 한마디씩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선 대장주 누구냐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한화오션과 현대 중에서 얘기를 하셨을 텐데 둘이 싸웠을 텐데 요즘은 현대 쪽을 조금 더 밀고 계실 거예요. 현대 쪽을 조금 더 대장주 쪽으로 보고 계시고 한화는 흐름이 꺾였습니다. 왜냐면은 예쁘게 하락하기만 하면 됐는데 너무 안 예쁘게 하락을 했어요. 급락을 했다가 뭔가 조정을 받은 듯 했다가 그런 흐름을 보여주면서 약간 신뢰도가 꺾여 있는 상태. 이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 조선 섹터 자체에 자금이 몰렸습니다. 조선 섹터 자체가 흐름이 좋았는데 한화오션만큼은 어제보다 거래량이 오히려 줄었어요. 즉, 이 조선 섹터 가운데서도 약간 외곽 쪽으로 밀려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붙어주지 않았다. 굉장히 아쉬웠어요. 오늘 자금이 들어오기만 했으면 어제만큼만 진짜 붙어줬으면 12만 원 순식간에 뛰어 올랐을 텐데 그 움직임 자체는 불발이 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한화오션의 흐름 자체는 좋습니다. 한화오션의 앞으로의 방향성이 어디냐? 여러분, 결국 거래량이 줄었는데 오늘 자금이 들어와서 상승을 했지만 결국은 거래량이 줄었죠. 줄었는데도 이렇게 상승을 한다라는 것은 방향성 자체는 상승이 맞아요. 이제 이 저항선을 무너뜨리지 않는 것 자체가 중요하고요. 이 무너뜨릴 확률 자체가 줄어들어 가고 있다. 어제보다는 확실히 안정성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을 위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내려갈 것이다 라는 그 가능성 자체는 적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느 자리 노려볼 수 있느냐? 우리 12만원 포기할 수 없겠죠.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계속 12만원 계속 노려보시면 됩니다. 물론 난 더 짧게 짧게 가져갈 것이다 라고 하시면은 11만 6천원 자리에서 단타를 치셔도 돼요.
단타 치셔도 되지만 나는 조금 더 길게 보겠다라고 하시면은 12만 원 보시고 차익을 챙겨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12만 원을 목표로 차익을 챙겨 나갈 때 중요한 게 있어요. 무엇이냐? 내일 매수를 해봐도 되느냐? 일단 있어야지 챙겨 나가실 수 있겠죠. 나 한화오션 이렇게 급등할 줄 몰랐다. 이렇게 갑자기 점프 뛰어서 나도 놀라버렸다. 그래서 매수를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이고, 내일이라도 매수를 해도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아직 12만 원 멀었죠. 아직 11만 6천 원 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이라도 매수해보셔도 돼요. 매수하시면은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는 구간이지만 사실 11만 6천 원을 노리고 들어오신다라고 하면은 내일 눌리지 않는 한은 너무 아쉽겠죠. 그래서 12만 원 노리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신 이 매수를 하실 때 자리를 잘 잡아가셔야만 하는데 무슨 뜻이냐? 우리가 지금 12만 원 목표로 하고 있어요. 12만 원 목표로 하고 있을 때, 자, 오늘 하루 장중 변동성을 보시면요. 장중 변동성 언제나 큽니다. 보시면은 오늘 최고가는 11만 5,900원. 지금 저항선 부근까지 올라왔어요. 저항선은 16만 원, 11만 6천 원이죠. 그 부근까지 올라왔었습니다. 하지만 시초가는 한번 눌렸다가 시작을 했어요. 눌렸다가 상승을 이어나가다가 바로 어떤 기점을 받고 거래량을 받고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정을 받는 듯 하다가 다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흐름을 잡아가고 있을 때 오늘 하루만 해도 어떤 지점에 잡아가시느냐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저점에 매수를 하세요. 그래서 최저점을 못 잡는다 해도 11만 3천 원의 평단가를 만드시겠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고점에 잡으셔서 11만 5천 원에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 조정을 해두신 상태예요. 그렇게 되면은 오늘 하루 어떤 자리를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차익을 12만 원 목표로 매도를 했을 때 5천 원씩을 챙겨가시고 어떤 분들은 7천 원씩을 챙겨가세요. 이렇게 장중 저점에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차익 구간이 무려 2,000원씩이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인데, 우리 장중 저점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 아무도 안 계십니다. 장중 저점 매수해야 하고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모두 아세요. 근데 우리가 이게 실행을 하다 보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어렵고 이상하게 돌이켜보면은 고점에 매수를 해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도대체 왜 자꾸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느냐? 여러분, 결국은 장중 저점 잡아가시고 장중 고점을 노리셔서 매도를 하시려면은 필연적입니다. 거래량을 타야 돼요. 거래량의 흐름을 타고 그 지점을 노려야지만 잡아가실 수 있는데, 문제는 이 거래량이 크게 뜨고 있을 때 호가창을 지배하고 있는 세력, 개인들이 어마무시하게 물량 자체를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이 움직임이 의미가 없어요. 결국 이 호가창을 지배하고 있는 세력, 이 의도를 가지고 시동을 거는 세력의 흐름을 알아야겠죠. 이 의도를 알아야겠죠.
시동을 거는 세력에. 그리고 이 시동을 거는 세력은 개인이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 같이 세력입니다. 세력이 의도를 가지고 거래량을 띄어요. 띄고 아래로 누르든 위로 급격히 상승을 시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흐름을 타고 개인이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움직이면서 물량을 주고받죠. 그리고 그들이 목표로 하는 그 수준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누릅니다. 한번 그냥 눌러요. 살짝 눌러주기만 해도 눌리기 시작을 하고 강하게 조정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흐름을 이들은 챙겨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의도를 가지고 결국은 호가창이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면 그들의 의도대로 끌려나가다가 쭉 끌려 올라갔을 때 매수를 하시고 맙니다. 그렇게 고점에 물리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죠. 일이 다음 매수를 하실 때 발생을 하지 않도록 여러분이 온전히 저점에 매수를 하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지금 여러분 휴대폰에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저점에 매수를 하실 수 있도록 그 타이밍과 목표가, 진입가를 정리를 해서 문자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시고 저점을 확인을 하신 후에 매수를 하셔서 낮은 평단가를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낮은 평단가를 최대한 낮게 평단가를 맞춰가면서 매수를 이어나가세요. 이렇게 매수를 하고 계시다가 우리가 결국 중요한 건 매도죠. 최대한 높은 금액의 매도를 해야 할 것인데 이때 목표 매도가 12만 원 아닙니다. 여러분 12만 원이 아니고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대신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 조건들이 무엇인지 얘기를 드릴 것이고 거기에 더해서 오대리가 지금 어떻게 매매를 하길래 이렇게 목표 매도가를 잡고 들어갈 수 있는지, 목표 평단가를 잡고 들어갈 수 있는지, 이 조건들까지 얘기를 드릴 수 있는지 그 오대리의 매매 방법과 근거들을 잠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대리가 앞에서 지지선과 저항선 얘기를 했고 앞으로 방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니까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매수를 해나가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오대리가 이렇게 얘기를 영상을 통해서 드리면은 잘 맞추죠. 예측을 잘 하는 편입니다. 오대리는 왜 이 지지선 저항선을 그어두고 방향까지 생각을 하고 매수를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잘 맞추기까지 하는 건지 그 근거를 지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주식이라는 건 숫자로 움직이지만 우리를 흔들고 있는 거는 이 숫자가 아닙니다. 이 숫자가 아니라 호가창을 볼 때, 차트를 보고 일 때, 호가창이 반짝이고 있을 때, 이 차트를 바라보고 있을 때에 그때의 감정이 우리를 흔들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으면은 따라가고 싶죠. 그리고 내려가고 있으면은 지금 매도해야 되나 겁이 나요. 이 감정이 흔들리는 순간부터 매수와 매도의 판단도 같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감정이 흔들리기 쉬운 자리일수록 반대로 조건 그리고 기준으로만 시장을 봅니다. 지금 이 자리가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자리인 건지 아니면은 기회인데 의심하고 있는 자리인지 객관적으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는 결국 조건과 기준뿐이니까요. 그러면 이 조건과 기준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근거를 얘기를 드릴게요. 오대리는 앞으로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5가지 근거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첫 번째, 이평선, 추세선이라고 하죠. 단기선이 중장기선을 기준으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돌파를 하고 있는지 이탈을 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두 번째, 구름대를 차트가 잘 지지를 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세 번째, 거래량과 수급의 흐름, 그리고 이 둘이 합해진 매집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네 번째, 돈의 흐름을 봅니다. 매물대가 어디에 쌓여 있는지, 이게 돈이 쌓여 있다라는 뜻이죠. 거기에 더해서 거래 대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공매도가 발생을 하진 않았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다섯 번째, 펀더멘탈, 실적, 정책, 수주 같은 실질적인 근거가 있는지, 왜 여기서 움직여야 하는가 그 이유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이 5가지 중에서 3가지 이상이 동시에 맞물리면 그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의도된 방향 전환입니다. 지금 오대리가 차트를 하나 열어놨어요. 이건 여러분도 잘 아실 두산에너빌리티 차트인데요. 오대리가 실제로 지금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살짝 가슴이 아픈 상태지만 <laughs> 일단은 꽤 오랫동안 매매를 해왔기 때문에 어떻게 과거에 매매를 해왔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는 굉장히 긴 횡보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횡보 기간 동안 여러분 매집 신호가 무려 8번 나왔어요. 에너지를 계속 자리를 축적을 해나가면서 만들어 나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흐름이 유지가 되다가 결국은 거래량이 붙어주고 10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원전 정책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펀더멘탈이 받쳐주기 시작을 하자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기존 횡보 때보다 고점 지점이 4만 원 이상 올라가면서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갔던 종목입니다. 다른 때도 매집 신호는 계속 들어왔고 거래량은 분명히 잘 들어오고 있었는데 왜 움직이지 않았느냐? 결국은 아직 터질 만한 에너지, 근거들이 모자랐던 거예요.
이곳에 자금이 결국은 쌓여 있는 상태였고 단기 추세가 5일, 10일 이평선이 20일과 60일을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올라가지 못해서 근거가 아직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정책이라는 큰 호재가 받쳐주기 시작을 하자 결국 단기 추세가 돌파를 해내면서 상승을 만들어낸 거죠. 자, 이렇게 오대리의 5가지 근거만 보셔도 충분히 앞으로 주가의 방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앞으로 상승을 할 것인지 하락을 할 것인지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예측이 가능한데 여기엔 큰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기준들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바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본업을 하시면서 추세, 수급, 거래량, 자금의 흐름, 펀더멘탈까지 장중에 동시에 한꺼번에 체크하시긴 사실상 어렵습니다. 오대리도 이것들을 전부 다 체크를 하려면 인터넷 창을 대여섯 개는 켜놔야 돼요. 그래서 오대리는 이 5가지 근거를 기반으로 지금 시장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한눈에 정리되도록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두고 맨날 종목 하나 켜두고 이거를 전부 다 일일이 일일이 다 확인을 해보고 있어요. 확인을 하면서 지금 어떻게 해야겠다, 오늘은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기준을 잡아가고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이 7가지만 정확하게 해보시면은 오늘 종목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가 바로 정리가 되면서 판단이 내려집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7가지 체크리스트, 여러분의 계좌에도, 오대리의 계좌에도 종목이 한두 개가 아니다라는 게 제일 문제죠. 이 7가지 체크리스트를 여러 개의 종목, 그것도 매일매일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불가능한 수준이죠. 그래서 오대리가 여러분이 지켜나가셔야 할 기준을 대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조건이 충족이 되면은 지금은 들어가도 되는 자리입니다. 조건이 흐트러지면은 여기서는 비중 조절이 필요합니다. 리스크가 생기면은 전략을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릴 거예요. 자, 영상으로도 흐름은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대리가 영상 이어서 어떻게 매수를 할 것이고 어떻게 매도를 할 것이며 얼마의 차익을 챙겨나갈 생각입니다. 라고 이 흐름을 전부 다 잡아서 얘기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 영상만 보면 충분한데 왜 문자까지 받아봐야 되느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나 분명히 흐름 잘 잡았다. 나 어떻게 하겠다라고 분명히 기준을 잡고 호가창을 엽니다. 호가창을 열었는데 돌이켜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죠? 우리는 이상하게 고점에 매수가 들어가져 있고요. 저점에 매도가 되어서 손실을 확정을 한 상태예요. 도대체 왜 이런 상황이 자꾸 벌어지는 걸까요? 왜냐면은 이 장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이 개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장중에 차트를 움직이고 호가창을 지배하고 있는 세력은 외국인과 기관, 즉 세력들이지 개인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홀로 개인으로서 차트를 보고 호가창에 들어가서 실전 매매 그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는 기관 따라 움직여서 고점에 올라가서 고점에 물리게 되는 상황이 되고요. 외국인 따라 저점에 내려가서 매도를 하셔서 손실을 확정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대리가 문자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장중에 실제로 실전 매매를 하실 때 결정을 내리셔야 되는 그 순간에 세력의 움직임에 흔들리지 않고 기준을 잡으셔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대응을 해나가실 수 있도록 전략을 정리를 해서 실전 대응 타점표를 잡아서 문자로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고 싶으시다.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지금 오대리 저장을 해주세요. 해주시고 지금 영상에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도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문자로 지금 리포트라고 세 글자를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은 아까 띄워드린 7개의 자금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이 자금 리스트를 오대리가 매일 종목마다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이거를 정리를 해서 여러분이 실전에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대응 타점표를 정리를 해서 전략으로 풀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문자를 받아보시고 세력의 움직임에 흔들리지 않고 기준을 정확하게 잡으신 다음에 호가창에서 결정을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흐름은 영상에서 잡아가시면 됩니다. 오대리가 충분히 얘기를 드릴 거예요. 하지만 실행은 문자로 받아보시고 결정을 내리셔라. 기준이 있으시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도 기준을 가지고 같이 대응을 하도록 하시죠. 자, 앞으로 한화오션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상승 자체는 맞습니다. 여러분 상승을 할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고 이 상승을 어떻게 해나갈 것이냐가 중요하겠죠. 그 세 가지 방향성이 있는데요. 첫 번째, 급등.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대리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았어요. 거래량만 들어와 주기만 하면 됩니다. 거래량만 들어와 주기만 하면은 왜 12만 원을 노리느냐? 이 매물대가 가볍기 때문이에요. 중간에 매물대가 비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12만 원에서 뚝 떨어졌죠, 여러분. 뚝 떨어졌기 때문에 이 중간 매물대가 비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왔는데도 조금 크게 상승을 했던 것이고 지금도 여전히 매물대가 비어있기 때문에 앞으로 거래량만 붙어주면은 급등을 해서 12만 원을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급등을 하게 되면 12만 원짜리 갈 수 있다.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천천히 밟아 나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기간의 문제지 결국은 우리 목표가 언제나 같습니다. 일단 12만 원. 일단 12만 원을 노리고 매도를 할 것인데 천천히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11만 6천 원까지 가서 일단은 지지를 해내야 돼요. 이 구간대를 지지를 하면서 아래 매물대를 끌어올려야 되고 위에 매물대를 조금 아래로 내려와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매물대 조정이 끝나면은 그 이후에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상승을 하면서 한 계단 위로 올라가겠죠. 이때 목표가가 얼마냐? 이때는 12만처럼 커지지 않아요. 매물대가 중간에 이제 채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급격하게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조금 천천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11만 8천 원, 일단 8,000원까지 밟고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12만 원을 노리고 올라갈 것이다. 물론 이때도 12만 원까지 단숨에 뚫고 올라가는 조건들은 있습니다. 그 조건들은 이어서 얘기를 드려보고요. 세 번째, 박스권 유지. 지금 구간을 유지를 하는 흐름을 보여준다. 즉 지금 구간에서 조정을 하는 거죠. 더 명확하게 자리를 잡아가는 것. 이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윗 구간에서는 내려오고 아래 구간에서 올라오는 흐름을 보이면서 위에 구간이 아니라 2번 스토리를 3번에 그대로 적용을 시키시면 돼요. 대신 가격대가 더 아래로 내려간 거죠. 이렇게 될 경우 조정을 받게 되면은 11만 3,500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11만 3,500원까지 내려갔을 때 우리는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 조정을 하시면 돼요. 평단가를 낮추시면은 이후에 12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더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을 테니까 평단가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대리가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조건, 그놈의 조건들. 아까도 제일 처음부터 얘기를 했죠. 거래량만 붙어줬으면 이러지 않았을 텐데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조건 1번 거래량. 일단 한화오션에 대한 그 집중도 자체가 다시 회복이 되어야 돼요. 거래량이 돌아와 줘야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오늘 사실 외국인의 매도세가 좀 있었어요. 외국인도 약간 의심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이게 진짜 상승이 맞나? 오늘처럼 올라갔을 때도 이게 지금 상승이 맞나? 아직까지는 신뢰도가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뢰도가 회복이 되어야 해요. 즉 외국인의 매수세가 잡혀야만 한다. 즉 수급 전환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개인의 수급이 결국 외국인과 기관으로 이동을 해야지만 상승이 이뤄집니다. 급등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무너지더라도 덜 무너져요. 우리가 바라는 건 한 번의 급등이 아닙니다. 한 번의 급등을 바라실 수도 있지만 일단 한 번의 급등이 아니죠. 더 큰 구간을 바라는 거죠. 더 더 높은 목표가에서 매도를 해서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가는 걸 바라겠죠. 이렇게 되려면은 결국 아래에서 받쳐줘야 돼요. 그리고 그 받쳐주는 힘 자체는 개인보다는 기관과 외국인이 크기 때문에 이 둘이 매수를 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니, 한화오션은 지금 이 두 가지 조건만 받쳐주면은 급등을 해서 12만 원까지 단숨에 돌파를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12만 원 그 이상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자리에서 자리를 잡으시고 오늘 종가가 11만 5천 원 선인데 11만 5천 원에서 매수를 하셔서 자리를 잡으시고 일단 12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서 단기 차익을 챙기고 싶으시다. 오대리와 같이 매수를 해서 자리를 잡고 매도를 해서 차익을 확정을 해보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오대리와 같은 타이밍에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셔서 오대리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되어주시고 거기에 더해서 대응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장중에 변동성에 대응을 하셔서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장중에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왜 장중에 문자를 받아보셔야 하느냐? 여러분, 이 조건들은 붙어야 되는 것은 기본인데 붙을 때 얼마나 붙을지는 지금 오대리는 모릅니다. 그날 장 상황이 되어 봐야지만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붙게 되면은 거래량 오늘만큼은 안 붙고 이 이상만 붙어주기만 하면은 무조건 12만 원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상 얼만큼 붙을지는 오대리도 지금 확답을 할 수가 없죠. 이 얼만큼 붙느냐에 따라서 12만 원 그 이상까지 12만 5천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건이 바뀌어 버렸는데 거래량이 오대리 예상보다 더 많이 들어왔어요. 12만 이상의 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12만 원만 기억을 해두시면 영상화면 보시고 12만 원의 이 흐름만 잡아두시게 되시면은 12만 5천 원으로 조건이 바뀌었을 때 12만 5천 원에 매도를 하실 수 없고 12만 원만 알고 계시니까 12만 원에 매도를 하셔가지고 5천 원의 차익은 놓쳐가시겠죠. 이렇게 조건이 바뀌었을 때 그 차익마저 놓치지 않고 챙겨가시라고 장중에 대응을 하시라고 장중 변동성에 새롭게 잡히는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챙겨가시라고 장중에 대응하시라고 문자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시고 장중 변동성에 대응을 하셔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한화오션 흐름 자체는 좋습니다. 보시면은 고난도 특수선 두 척을 조기 인도했다라고 어제 기사가 나왔었죠. 그래서 100억 원대의 인센티브를 받은 거예요. 이 발주를 한 인도에서부터 인센티브를 100억 원대를 받게 된 겁니다.
즉 즉각적으로 매출에 반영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거기에 대해서 호주 정부의 움직임도 잡히고 있고 여전히 캐나다 쪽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죠. 이렇게 호재들이 방산 쪽에서도 남아있고 우리나라 방산 쪽에서도 흐름이 조금씩 한화오션 쪽으로 잡히고 있죠. 이재명 대통령이 한마디로 흐름이 완전히 달라졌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원래는 수의 계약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약간 애둘러서 말한 거죠. 군사기밀을 빼돌려 처벌받고도 수의 계약을 언급한다라는 게 가당치도 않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수의 계약을 하지 않고 경쟁 입찰이나 공동 개발을 할 가능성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한화오션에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된 거죠. 이렇게 한화오션은 모멘텀들을 차근차근히 쌓아가고는 있습니다. 지금 흐름이 좋지 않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후 자리, 이전 자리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때까지 자리를 회복할 때까지 이 흐름을 놓치지 말고 챙겨가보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꾹 눌러서 다음 영상까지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오델에게 응원이 되어주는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도 한 줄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평단가가 궁금합니다. 평단가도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